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8일 2025년 주요 정책 방향을 담은 2025년 중소벤처기업부 업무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2025년 주요 정책은 크게 3가지 키워드의 정책 목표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9가지 핵심 과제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 키워드 민생경제 활력 회복 중 첫 번째 핵심 과제인 당면한 3대 경영 충격 완화에 대한 내용을 집중해서 보겠습니다. 중소벤처기업부는 금융충격에 대응하기 위해 3조 2천억 원 규모의 전환보증 공급, 상환 연장 인정요건 완화, 대환대출의 거치기간 부여 등 소상공인 금융 3종 세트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3종 세트의 성실상환자는 추가 대출 등을 해주는 ‘소망, 즉 소상공인 희망 충전 프로젝트'를 시행합니다. 또한 전국에 30개의 소상공인 채무조정센터를 설치하고 회생법원과의 협업을 통해 소상공인의 채무조정 절차를 신속하게 지원합니다. 현재 약 12개월가량 소요되는 파산 회생 소요기간을 대폭 단축하기 위해 소상공인 전용 패스트트랙을 마련해 경영위기 소상공인의 재기 지원을 도울 방침입니다. 또한 고환율 지속에 따른 피해 발생 시 수입 수출 피해 기업을 대상으로 최대 1조 5천억 원의 정책 자금을 지원해 안정적인 경영을 돕고 수출 바우처를 활용해 수출 과정에서 필요한 무역보험 보증 가입비도 최대 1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합니다. 이와 함께 납품대금의 환율 변동 반영 약정 체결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이를 위한 컨설팅도 제공해 수위탁 기업이 환 위험을 상호 분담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투자 회복을 위해 벤처 투자 시장 회복 촉진을 위해 1조 원 규모의 중기부 모태펀드 출자 사업을 1분기에 신속 시행하고 신규 벤처펀드 1조 9천억 원 조성합니다. 아울러 현재 창업 벤처기업으로 한정되어 있는 투자 의무 대상을 창업 벤처기업에서 전체 중소기업으로 확대하는 등 벤처 투자 규제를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으로 과감하게 완화해 민간 자금의 유입 촉진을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.